안녕하세요, 멋님입니다. 제가 제라늄 삽목을 생각보다 많이 했는데 햇빛 잘 드는 자리는커녕 둘 곳도 없고 해서 햇빛 많은 집 베란다 정원으로 맡기러 갑니다. 오늘 데려가는 것만 총 100개입니다. 올해 삽목 실적도 95%의 성공입니다. 자동차 짐칸에 싣고 5분 거리에 있는 위탁가정으로 출발! 오늘 데려가는 애들은 모두 뿌리가 잘나서 정식까지 해준 제라늄들입니다. 햇빛 좋은 곳에서 한 달만 크면 엄청 튼튼하게 잘 클 것 같아요. 여기는 식물 애제자네 집입니다. 하나를 가르쳐주면 10가지를 터득하는 금손입니다.
딱 가는 거 찍어줘. 하나 도와줄게. 여기서 기다려.
새 바구니, 햇빛이 가장 잘 드는 좋은 자리를 잡아줬습니다. 이제 안심입니다. 유모, 우리 애들 잘 부탁해.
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햇빛만 잘 먹여주면 돼.
얘들아, 잘 커라.